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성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티리얼즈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대주주가 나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대주주가 나가면서 이게 큰 악재로 작용될 수 있는데 이걸 받아준 물량이 정말 정말 중요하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무려 이 짧은 봉에서 시간 외에서 거래, 거래했기 때문에 사백오십억 정도가 터지면서 외국인들이 쓸어 담아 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히려 하락할 때 하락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히려 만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지니까 그냥 가만히 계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 대응 방법 오히려 하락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도 말씀을 드렸고요. 대주주 매도 정말 미쳤습니다 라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죠. 이걸 받아준 외국인들이 어디까지 떨어뜨린다? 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당연히 떨어뜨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뭐 늦은 저녁이라든가 아니면 뭐 새벽이라든가 아니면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 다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거나 아니면 양봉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ls머티리얼즈가 그렇죠. 아, 시장을 이기는 뭐 재료가 나왔다거나 아니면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올릴 작정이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셔야겠죠. 무슨 말이냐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외국인들이 매수했고 대주주가 나갔기 때문에 우리 제일 중요한 선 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만 반대로 생각해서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무작정 떨어져야 되는 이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좀 잔소리 해드렸던 게 하나 있는데 바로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 구간에 있어요. 그쵸? 대세 상승 구간에 여러분들 함께 잡아가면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잡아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종목이요, 오늘 제가 엄청난 시장 하락 보세요. 정말 요즘에 한번 올라갔다 하면요, 엄청나게 올라가고 내려갔다 하면 엄청나게 내려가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응이 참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이런 와중에도 올라가는 종목, 이런 와중에도 양봉을 그리는 종목은요, 뭐다? 시장이 상승할 땐 전고점을 또 돌파하니까 홀딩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어, 바로 이게 반대로 생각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무슨 말이다? ls머티리얼즈도 쌍바닥 잡고 올라가고 있는 이 와중에도 대주주가 나갔어요. 그런데도 대주주가 나갔다라는 큰, 큰 악재 속에서도 뭐다? 외국인들이 받아줬고 외국인들이 들어왔음에도 내려가는 건 당연하다. 왜? 여러분들의 물량을 굳이 올려줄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라인이 만 칠천오백 원까지 떨어질 건데 다시 이 라인에서 다시 올라가기 시작했다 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올리겠다. 신호탄이다 라고 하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의 마지막 매수 타점이 나올 수 있겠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매일같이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제가 그냥 여러분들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이 빨간색 선 뭐예요? 하락 추세입니다. 하락 추세. 자, 이 선 아래에 있을 때는요, 여러분들 그냥 사실 눈 씻고 찾아봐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없습니다. 무슨 말이다? 하락을 지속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이 꼭지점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라고 말씀드린 것도 있고, 이 아래서부터는 과대낙폭 구간입니다. 여기까지 의미 있는 라인까지 올라갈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이런 자리에서 쓸어 담으면 뭐다? 그렇죠. 소폭 반등에 빠져나올 수는 있겠다. 그런데 이게 반등이지 상승이 아니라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만 팔천 원 아래서부터는 과대낙폭 구간이다. 여기서부터 의미 있는 자리까지 어디까지 올라간다? 그렇죠. 이만 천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건 정확하게 올라갔죠. 이만 천 원까지 올라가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어, 바닥을 갱신하지 않고, 이렇게 갱신하지 않고 뭐다? 바닥을 찍고 올라가면서 추세선을 돌파해주면서 누가 이 짧은 양봉에, 음봉에 외국인들이 들어와주면서 대주주와의 손바뀜이 일어났다 라고 하는 곳, 이곳은요 여러분들 뭐다? 그렇죠. 추세선을 뚫었다. 어, 뚫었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거래량이 들어온 거고, 뚫었고 제일 중요한, 맞아요. 뚫고 나서 안착하는 자리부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매수를 해줘야 되는 타이밍이다. 왜? 그렇죠. 추세가, 하락 추세가 종료됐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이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면요, ls머티리얼즈 투자하시면서 상당히 괴로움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음, 왜? 내려올 때 무작정 매수를 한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시켜드렸던 건 모든 주가는요, 상승할 때 이곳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떨어질 때는 여러분 뭐다? 그냥 쳐다도 보지 않는 게 여러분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요, ls머티리얼즈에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소통방에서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오늘 어떤 종목, 어떤 종목들 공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오늘 제가 이 증시를 보면서 오히려 하락할 때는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들을 노리면서 단타는 단타대로, 그리고 스윙 관련된 종목들은 스윙 관련된 종목들대로 여러분들 공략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이렇게 급등 예상 테마를 말씀드리기 전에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어떤 종목? 제니스라는 종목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그냥 어, 던져주고 마는 게 아니죠. 여러분들과 함께 일 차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저는 투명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기 때문에 제가 오늘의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엄청난 시장 하락이었는데 오 분봉으로 보겠, 보겠습니다. 제가 어디서 매매했어요? 음, 정확하게 일 차 매수 이후에 꼭지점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약 삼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미련 없이 눌림목 잡겠습니다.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삼, 어, 육만 천 원에서 우리 전략 매도 삼 퍼센트 수익 확정을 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께 뭐다? 우리 구월 달에 마지막으로 삼 퍼센트 수익 내면서 사십팔 퍼센트라는 누적 수익 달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ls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한 사십팔 퍼센트 수익인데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이런 기준점이 없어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오늘도 삼 퍼센트의 수익인데 누적하니까 오십 퍼센트 수익, 즉 오천만 원이 칠천오백만 원이 되는 기적의 누적 수익이다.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종목을 정말 잘 잡았다. 아니 종목 정말 좋은 종목 잡았다. 그게 물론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니겠습니까? 이런 종목도 대응이 되지 않는다면요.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지 않고 대응이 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하락 구간에 버티는, 말도 안 되는 여러분들 돈 많은 사람처럼 행동하는 여러분이 될 수밖에 없다. 그건 바로 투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확정된 수익은 대응이 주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정된 수익을 주려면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대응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ls머티리얼즈 매수하지 마세요, 매수하지 마세요, 오히려 하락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영상을 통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잔소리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실질적으로 뭐다 여러분들? ls머티리얼즈는요. 맞아요. 정말 어려운 종목입니다. 하락 추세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 보고 따라하는 건 쉽지 않다. 그래서 대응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ls머티리얼즈 타점 잡아가면서 성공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게 제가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을 제가 초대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자산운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과 팩트체크를 전달해 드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제 계좌 보시면 뭐 지에스티, 지에스글로벌, 포스코디엑스 어떤 종목들이에요? 테마의 수급들에 여러분들 영향을 받는 종목들, 우리 반도체, 대왕고래, 이차전지, 바이오, 딥페이크, 화장품, 비만치료제, 전력 이런 종목들 테마의 수급 정확하게 노리고 대장주들 잡아가면서 보다 차곡차곡 또 수익 쌓아나갈 수 있게 다른 종목들과 다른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면서 아, 나도 한번 이 소통방 들어와서 가족이 되고 싶습니다. 아니 수익 구간 쌓아보고 싶습니다. 아니 노력해서 저의 기준점 배워가면서 오랫동안 살아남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 제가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린다고요? 음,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타점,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참여 너무 쉽죠? 어, 너무 쉽기 때문에 이런 혜택 절대 놓치지 마시고 우리 여러분들 걸로 꼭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어, ls머티리얼즈 주주 여러분들께 제가 구월달 이 차 히든 종목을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날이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 분만 집중하시면요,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맞아요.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꼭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구, 시월달 히든 종목을 제가 딱 한 종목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우리 지에스글로벌로 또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챙겼고요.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로 네 번의 매도 끝에서 여러분들 오십 퍼센트 큰 수익 한번 달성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팔월달 히든 종목은 한국비엔씨, 여러분들 당연히 해리스와 트럼프의 싸움에 가장 수혜를 받는 종목도 잘 고르셔야 된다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한국비엔씨 팔월 오일 우리 시장을 이겨내는 종목 매수하면서 바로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챙겼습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히든 종목도 어떻게 어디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했는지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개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지에스글로벌 유월 달에 정확하게 매수 진행하면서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는 칠월 삼십일 어, 거의 막바지 여러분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큰 수익 한번 낼 수 있었습니다. 팔월달 히든 종목 한국비엔씨는요, 칠월달에도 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다 챙겼는데 저점을 다시 한번 매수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십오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차곡차곡 달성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저의 매매 내역도 공유시켜 드리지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시켜드리면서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여러분들 히든 종목에 대한 매일 브리핑과 매일 실시간 소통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구월, 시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팔월 오일날 엄청난 과매도 구간을 이겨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 우리 시장의 대장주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흑자 전환 해외 매출이 급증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큰 손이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 드리블할 수 있는 유통비율 오십오 퍼센트로 아주 낮은 기업입니다. 특히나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하면서 에이아이와 여러분들 이거 코인과 보안의 교집합, 왜? 맞아요. 미국 대선에 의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잘 발굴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 전에 정말 꾸준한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팔월 오일 날 엄청난 개미털기와 함께 시장 하락에도 불구하고 단 하루 만에 하락폭을 만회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다시 한번 개미털기가 나왔기 때문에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수급도 확인해 보셔야죠. 여러분들, 우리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고요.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는 외국인들 중에도 이렇게 매수하는 종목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해외 매출이 국내 매출을 따라잡으면서 엄청난 성장 폭발을 일으킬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외국인들과 기관이 이제 다시 한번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따라서 이 종목 어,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종목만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소통방 참여 링크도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그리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그리고 생계도 지키셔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들은요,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자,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꼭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로 인생 역전한다? 절대 허황된 꿈입니다. 이런 종목으로 일억 천금, 일확천금 받는다? 이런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조금씩 차곡차곡 우리 수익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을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어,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